서혜진 피디가 드디어 구국의 결단을 내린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마스크걸이라는 말도 안 되는 캐릭터를 가지고 화제몰이를 해왔었죠. 이게 무슨 복면가왕도 아니고 대한민국 현역 가수 중에서 최고를 뽑겠다는 프로그램에 출연했으면 본인의 순수한 실력으로 대중에게 주목을 받아야 하는데 가면을 쓰고 나와서 저 사람은 누구일까라는 궁금증을 유발해서 대중의 궁금증과 호기심을 자극해 주목을 받았다는 것 자체가 문제였습니다. 정말 잠깐 궁금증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예심 무대에서 잠깐 쓰고 나와서 본인의 얼굴을 공개하는 그러한 방식으로 진행되었다고 한다면 그건 연출의 한 부분이라고 인정할 수 있는 측면이 있었지만 일 대일 데스매치까지 마스크걸이라는 말도 안 되는 캐릭터를 끌고 오는 것을 넘어 탈락했던 마스크걸을 이용해 조금 더 이슈몰이를 하고자 팀미션에서 부활시키는 일련의 모습들은 말도 안 되는 것을 넘어 억지를 쓰는 것에 가까운 연출이었습니다. 사실상 실패한 연출이라고 볼 수 있죠. 예심에서 첫 무대를 마치고 올인정을 못 받았더라도 자신의 정체를 그 자리에서 깔끔하게 공개했더라면 당시의 현역가왕을 향한 폭발적인 대중의 관심과 더불어 본인의 인지도도 급상승을 했을 텐데 마스크를 써서 노래 부를 때 힘들기만 하고 그렇다고 정체가 공개되었을 때 대중의 폭발적인 관심이 일고 있는 것도 아니고 죽도 밥도 아닌 상황만 만들어지고 말았습니다. 아마 서혜진 피디는 마스크걸을 준결승까지는 끌고 가고 싶었을 것입니다. 좀 큰 무대에서 정체를 공개하며 폭발적인 화제 몰이를 꿈꾸었겠죠. 그게 아니라면 지난 일 대일 데스매치에서 말도 안 되는 이유로 부활시켰겠습니까? 그러나 서혜진 피디와는 다르게 마스크걸이라는 캐릭터가 단순히 궁금증과 호기심을 자아내는 캐릭터가 아니라 불공정 사례로 언급되어지는 비호감 캐릭터로 자리 잡는 모습을 보이자 이 이상의 논란을 피하기 위해 과감하게 꼬리를 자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참 화자씨만 너무 안타깝게 된 상황인 것이죠. 그냥 예심 첫 무대에서 자신의 얼굴을 공개하고 방송을 진행했다고 한다면 이러한 공정성 논란에 휘말릴 것도 없이 적절하게 대중의 관심도 받게 되고 또 무대에서도 본인의 기량을 백 퍼센트 발휘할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또 그랬더라면 지금보다 훨씬 많은 대중의 관심과 사랑을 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기회 없이 그냥 불공정 연출의 주역으로서 욕만 먹고 이렇게 퇴장하게 되는 모습이 참 안타깝습니다. 정말 서혜진 피디의 기획력이 얼마나 처참한지 보여주는 대목이죠. 애시당초 마스크걸이라는 캐릭터는 화자씨가 소화할 만한 캐릭터가 아니었습니다. 흔히 가면을 벗고 정체를 공개했을 때 대중이 그 정체에 놀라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도대체 누구길래 이렇게 정체를 공개하지 않고 출연했지? 누굴까?
이러한 궁금증을 가지고 있다가 정체가 딱 공개되었을 때 모두가 마스크를 쓰고 나온 것에 자연스레 납득할 수 있어야 하는데 마스크걸의 정체가 화자씨인 것이 딱 나온 직후에 그래서 왜 마스크를 쓰고 나온 거냐는 의문점은 지워지질 않았습니다. 가면을 딱 벗었을 때 노래를 잘 부르는 유명 탤런트가 나온다거나 아니면 정말 실력 있는 개그맨이 나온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반전 매력이 있어야 가면을 쓸 이유가 존재하는데 화자씨는 그냥 나왔어도 되지 않았나? 라는 의문이 붙는 것이죠. 이건 뭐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이딴 기획을 기획이라고 짠 것인지 티비조선에 있었다면 서류 뭉치로 뺨 안 맞았으면 다행일 일입니다. 이딴 허접한 기획으로 화자라는 가수의 이미지만 소모하고 정작 책임을 져야 할 서혜진 피디와 그 사단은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는 이러한 모습은 정말 비판받아야 마땅한 일이죠. 또 지금 서혜진 피디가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까? 마스크걸로 이제 화제몰이는 건너갔으니까 언제나 든든하게 시청률을 보장해주는 김다현 양과 전유진 양, 이 두 트롯 요정의 탈락위기라는 소재로 화제몰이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번 회차는 전유진 양의 탈락위기를 소재로 십이 퍼센트대 시청률을 기록하였고 다음 회차는 김다현 양의 탈락위기를 소재로 또 시청률 상승을 노리고 있는 사실상 빈대랑 다름없는 그러한 기획과 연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애시당초 김다현 양과 전유진 양은 서혜진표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게 아니었다라는 생각이 거듭 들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말로 서혜진 사단에서 이 두 명의 가수와 부모님을 구워 삶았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출연해서 말도 안 되는 연출과 기획으로 이미지 소모를 할 바에야 김다현 양은 불타는 장미단 고정으로 지속적으로 출연하고 전유진 양은 티비조선과 엠비엔 양사 예능의 게스트로 골고루 출연하는 게 훨씬 나은 일이었죠. 시청률 몰이는 필요하니까 그렇게 구워 삶아서 섭외를 할 때는 언제고 그렇게 섭외해놓고 들려준다는 심사평은 나이가 안 돼서 이 감성을 소화해내지 못한다라는 망언이나 내뱉고 있죠. 전유진 양은 예심 무대에서 김양에게 감성이 못 미친다는 말도 안 되는 악평을 들었고 김다현 양은 지난 육 회에서 주현미 씨에게 노래는 기술과 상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희대의 말 같지도 않은 악평을 들어야만 했습니다. 전유진 양의 경우는 애초에 자신만의 감성으로 꼬마 인형 무대를 훌륭하게 소화해내었고 김다현 양은 감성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컨디션 난조로 부족한 모습을 보였던 것이었죠. 그런데 거기에다가 대고 나이가 들면 해결될 일이다. 노래는 상상으로 부르는 것이 아니다라는 망언이나 내뱉고 있으니 참 저것도 심사평이라고 내뱉는 사람도 레전드 마스터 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에 참 여러모로 감탄이 터져나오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래도 주현미 씨가 경력이 어마어마한 가수인데 말이 너무 심한 게 아니냐라고 말씀하신다면 가수로서의 실력과 심사위원으로서의 실력은 결코 같지 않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리 많은 히트곡을 발표했고 무대에서 노래를 아무리 잘 부르면 뭐하겠습니까?
심사위원으로 불려온 자리에서 망언이나 하고 있으면 욕먹어야죠. 심사위원으로 섭외된 이후 다현양의 무대를 꽤 많이 들어봤을 텐데 정말 이 가수의 감정 표현 능력이 부족한 것인지 아니면 목 상태가 안 좋아서 기량이 제대로 안 나온 것인지 그것조차 제대로 구분하지 못한다면 심사위원 자리에 왜 앉아 있습니까? 주현미 씨처럼 심사위원 하는 건 방청객 중에서 아무나 불러와도 누구나 하겠습니다. 심사평을 잘할 자신이 없다면 차라리 입이나 다물고 있지. 뭘 또 아는 척을 한다고 떠들었다가 이렇게 욕먹기를 자처하는지. 참 현역 가왕에 나오기 전만 하더라도 인상이 좋았던 가수였는데 이번 현역 가왕을 통해서 본인의 이미지에 먹칠 한번 제대로 하는 것 같습니다. 일각에서는 당일 컨디션이 좋지 않았던 반가희 씨가 탈락한 것을 두고 이번에 컨디션이 좋지 못한 김다현 양 또한 탈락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 또한 일고 있는데요. 그 가능성이 완전히 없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대중들의 인기 투표나 실제 파급력만 두고 보았을 때 김다현 양과 전유진 양 모두를 올리는 것이 당연하지만 사실 프로그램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탑세븐의 예상 그대로 두 가수가 올라가게 되면 어차피 뻔한 결말이라는 비평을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워낙 타 가수들과 차원이 다른 인기를 가지고 있는 김다현 양과 전유진 양이기에 특별한 사유가 없다면 이 두 가수를 탈락시킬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마침 김다현 양이 감기에 걸려서 컨디션이 난조를 겪고 있는 상황이니 이를 기회로 김다현 양을 탈락시킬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김다현 양이 이번에 말도 안 되는 심사로 탈락하게 된다고 하면 그 여파는 결코 무시 못할 것이라고 보여지는데요. 과연 서혜진 피디와 그 사단은 이번에 어떠한 판단을 보여줄 것인지 그 행보의 귀추가 주목되어집니다. 이 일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트롯본색 댓글에 나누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한 번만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